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사귀던 여자친구와 언니를 참혹하게 살해한 30대 남성이 무기징역을 받았습니다. 왜 헤어지면은 그뿐이지 왜 그렇게 했을까요? 그리고 언니는 무슨 죄가 있습니까? 언니까지 사망을 하도록 두 자매를 갖다가 그렇게 잔혹하게 살인을 했는데 무기징역도 감사합니다. 사형을 시킨 사형을. 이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망가지는지. 이래가지고 이제 사람을 사귀겠습니까? 정말 대한민국이 문제입니다. 이렇게 가서는 대한민국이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왜 살인을 하느냐 말입니다. 만나기 싫으면 헤어지면 되는 거고, 그렇지 꼭 살인을 해야 해결이 되느냐 말입니다. 나이 30대에 그래서 교도소에서 무기징역을 아마 20년은 살아야 되는데 참 정말 이 나라가 살인천국이에요. 살인천국. 성폭력에다가 살인에다가 도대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려고 합니까? 아무리 사귀던 사람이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서로를 이해하고 헤어지면 되지 꼭 사람을 죽이고 이래 해야 화풀이가 되느냐 말입니다. 한심한 사람입니다. 그래가 자기가 얻는 게 뭡니까? 본인이 얻는 게 뭐가 있어요? 전과자 되고 징역 그만이 살아야 되고 본인 인생을 끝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그래 50대 때 나와가지고 무엇을 하겠다. 20년 살고 나오면 50대 때에서 나오면 뭘 하겠다 말입니까? 한심한 사람입니다.